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신제품 예고 영상입니다. 2018년 1월 말에 한글판 유희왕 신제품 극한의 힘의 발매가 공개되었습니다. 익스트림포스의 한글판으로 메인은 새로운 코드토커 몬스터인 엑스코드토커, 리볼버의 신규 발해카드도 수록되어 있고, 블루엔젤, 자이젠 아오이의 오빠인 자이젠 아키라의 틴당글, 마력 카운터를 사용하는 마도스 테마, 그리고 성유물 스토리의 신규 카드인 잭나이츠도 여기에 수록됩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카드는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링크 몬스터인 쇄룡사 스컬데트와 인스펙트 보더, 그리고 공룡덱에서 많이 사용되는 오버테크스 고아토스도 괜찮아 보이네요. 드디어 내년에 발매하는 익스트림포스, 발매 후 국내 환경의 변화가 기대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